영채야, 내일이면 넌 우리 건양가 며느리가 되는 거야. 한혜라는 차정원의 손을 잡으며 따뜻하게 웃었습니다. 정원은 고개를 숙이며 감사하다고 말했어요. 부회장님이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정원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어요. 헤라는 그 떨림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건양가 대저택 거실이었어요. 결혼식 준비물이 가득했습니다. 웨딩드레스, 초대장, 꽃장식이 놓여 있었어요. 진세훈이 정원 옆에 앉아 손을 잡았습니다. 내일 정말 부부가 되는 거라고 떨리냐고 물었어요. 정원은 웃으며 정말 떨린다고 대답했습니다. 헤라는 정원을 바라보며 속으로 생각했어요. 이 아이가 뭔가 숨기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며칠 전 진태석에게서 들은 말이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차정원에게도 살인자의 피가 흐르고 있다는 말이었습니다. 헤라는 정원의 눈을 똑바로 쳐다봤어요. 헤라가 물었습니다. 영채가 요즘 피곤해 보인다고 괜찮냐고 물었어요. 정원은 순간 당황했지만 재빨리 웃음을 지었습니다. 그냥 결혼 준비가 바빠서 그렇다고 대답했어요. 헤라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의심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헤라가 자리에서 일어나며 말했어요. 영채에게 잠깐 어머니 방으로 올라오라고 줄 게 있다고 했습니다. 정원은 세훈을 쳐다봤어요. 세훈은 웃으며 다녀오라고 어머님이 뭔가 선물 주시려나 보다고 말했습니다. 정원은 헤라를 따라 이 층으로 올라갔어요. 계단을 오르는 정원의 등 뒤로 헤라의 날카로운 시선이 꽂혔습니다. 정원의 심장이 빠르게 뛰었어요. 헤라는 방문을 열고 정원을 안으로 들였습니다. 창가에 서서 정원을 돌아봤어요. 헤라가 말했습니다. 내일 결혼하기 전에 어머니가 한 가지 확인하고 싶은 게 있다고 했어요. 정원의 입술이 바짝 말랐습니다. 헤라는 책상 서랍에서 낡은 사진 한 장을 꺼냈어요. 정원에게 내밀며 물었습니다. 이 사진 속 아이가 너냐고 물었어요. 정원은 사진을 받아들고 눈을 크게 떴습니다. 사진 속에는 어린 여자아이가 난숙과 함께 있었어요. 정원의 손이 떨렸습니다. 정원은 재빨리 대답했어요. 네, 자기라고 엄마랑 찍은 사진이라고 말했습니다. 헤라는 고개를 끄덕이며 물었어요. 그런데 이 사진이 찍힌 날짜가 언제인지 아냐고 물었습니다. 정원은 사진 뒷면을 봤어요. 이천오 년 칠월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정원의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열 살쯤이었다고 대답했습니다. 헤라가 다시 물었어요. 그럼 초등학교 몇 학년이었냐고 물었습니다. 사 학년이었다고 정원이 답했어요. 헤라는 그때 살던 동네가 어디였냐고 물었습니다. 정원은 난숙에게 들었던 정보를 떠올렸어요. 성북동이었다고 작은 빌라에서 살았다고 대답했습니다.
혜라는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 서랍에서 또 다른 사진을 꺼냈어요. 어린 소녀가 오르골을 들고 있는 사진이었습니다. 이 사진은 어떠냐고 물었어요. 정원은 이것도 자기라고 말했습니다. 정원의 손이 부들부들 떨렸어요. 혜라는 정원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영채가 어머니한테 처음 준 선물이 뭐였는지 기억나냐고 물었어요. 혜라의 목소리가 낮게 내려앉았습니다. 정원은 당황했어요. 머릿속이 빠르게 돌아갔습니다. 정원은 즉흥적으로 답했어요. 스카프였다고 말했습니다. 혜라는 정원의 얼굴을 뚫어지게 쳐다봤어요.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정원의 등에 식은땀이 흘렀어요. 혜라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스카프라고 반복하며 그랬구나 하고 말했어요. 혜라는 돌아서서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정원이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왜 갑자기 이런 걸 물어보시냐고 물었습니다. 혜라는 고개를 돌려 대답했어요. 내일 결혼하면 더 가까워질 텐데 엄마가 너에 대해 얼마나 아는지 확인하고 싶었다고 말했습니다. 혜라는 책상 위에 놓인 오르골을 봤어요. 손가락으로 오르골을 쓰다듬었습니다. 영채야, 이 오르골 기억나니? 혜라가 물었어요. 내가 어렸을 때 가지고 놀던 거라고 말했습니다. 정원의 얼굴이 굳었어요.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이 사진 속 아이가 너니? 혜라가 정원에게 사진을 내밀었습니다. 정원은 사진을 받아들고 눈을 크게 떴어요. 사진 속에는 어린 여자아이가 난숙과 함께 있었습니다. 정원의 손이 떨렸어요. 정원은 재빨리 답했습니다. 네, 자기라고 말했어요. 엄마랑 찍은 사진이라고 대답했습니다. 혜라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난숙 회장님이랑 찍은 사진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혜라가 물었어요. 이 사진이 찍힌 날짜가 언제인지 아냐고 물었습니다. 정원은 사진 뒷면을 봤어요. 이천오 년 칠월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정원의 머릿속이 순간 하얘졌어요. 이천오 년이면 자기가 몇 살이었을까 생각했습니다. 빠르게 계산했어요. 열 살쯤이었다고 정원이 답했습니다. 정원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혜라는 정원의 눈을 쳐다봤습니다. 열 살이라고 반복했어요. 그럼 초등학교 몇 학년이었냐고 물었습니다. 사 학년이었다고 정원이 답했어요. 혜라는 그때 살던 동네가 어디였냐고 물었습니다. 혜라의 질문이 더 구체적으로 파고들었어요. 정원은 난숙에게 들었던 정보를 떠올렸습니다. 성북동이었다고 말했어요. 작은 빌라에서 살았다고 대답했습니다.
혜라는 정원의 대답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성북동이라고 반복했습니다. 그렇구나 하고 말했어요. 혜라는 다시 서랍에서 또 다른 사진을 꺼냈습니다. 정원에게 내밀었어요. 그럼 이 사진은 어떠냐고 물었습니다. 혜라가 내민 사진에는 어린 소녀가 오르골을 들고 있었어요. 정원은 사진을 봤습니다. 이것도 자기라고 말했어요. 혜라는 정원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한 걸음씩 천천히 다가왔어요. 영채야, 내가 어머니한테 처음 준 선물이 뭐였는지 기억나? 혜라의 목소리가 낮아졌습니다. 정원은 순간 당황했어요. 머릿속이 빠르게 돌아갔습니다. 혜라는 기다렸어요. 스카프였다고 정원이 즉흥적으로 답했습니다. 혜라는 정원의 얼굴을 뚫어지게 쳐다봤어요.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정원의 등에 식은땀이 흘렀어요. 가슴이 쿵쾅거렸습니다. 혜라는 천천히 입을 열었어요. 스카프라고 반복했습니다. 그랬구나 하고 말했어요. 혜라는 돌아서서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정원은 혜라의 뒷모습을 봤어요. 정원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왜 갑자기 이런 걸 물어보시냐고 물었어요. 혜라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정원을 쳐다봤어요. 아니라고, 그냥 내일 결혼하면 더 가까워질 텐데 엄마가 너에 대해 얼마나 아는지 확인하고 싶었다고 말했습니다. 혜라는 책상 위에 놓인 오르골을 봤어요. 손가락으로 오르골을 쓰다듬었습니다. 영채야, 이 오르골 기억나니? 혜라가 물었어요. 내가 어렸을 때 가지고 놀던 거라고 말했습니다. 정원의 얼굴이 굳었어요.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입술이 파르르 떨렸어요. 혜라는 오르골을 천천히 들어올렸습니다. 태엽을 감기 시작했어요. 오르골에서 음악이 흘러나왔습니다. 정원은 그 소리를 들으며 서 있었어요. 손에 땀이 났습니다. 혜라가 정원을 돌아봤습니다. 눈빛이 차갑게 식어 있었어요. 이 오르골 멜로디 뭔지 알아? 혜라가 물었습니다. 정원은 대답할 수 없었어요. 목이 메었습니다. 숨이 막혔어요. 한혜라 부회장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건양가 대문 앞에 주영채가 서 있었습니다. 경비원은 영채를 위아래로 훑어봤어요. 영채는 가방에서 신분증을 꺼내 보여줬습니다. 자기가 주영채라고 말했어요. 경비원은 당황했습니다. 주영채 씨는 지금 안에 계신다고 말했어요. 영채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안에 있는 사람은 가짜라고 말했어요. 자기가 진짜 주영채라고 증거도 가지고 왔다고 말했습니다. 영채는 봉투를 꺼냈어요. 경비원은 난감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경비원은 인터폰으로 안으로 연락했어요. 부회장님께 대문 앞에 주영채라는 분이 오셨다고 말했습니다. 혜라는 방 안에서 전화를 받았어요. 주영채라고 반문했습니다. 지금 영채는 여기 있다고 말했어요.
경비원이 말했습니다. 본인이 진짜 주영채라고 하시면서 만나고 싶다고 한다고 전했어요. 헤라는 정원을 쳐다봤습니다. 정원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핏기가 싹 빠졌습니다. 정원이 말을 더듬었어요. 부회장님, 그게 뭐냐고 물었습니다. 헤라는 손을 들어 정원을 제지했어요. 일단 들여보내라고 경비원에게 지시했습니다. 정원은 헤라의 팔을 잡았어요. 부회장님, 저 사람은 사기꾼이라고 소리쳤습니다. 헤라는 정원의 손을 떼어냈습니다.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만나봐야 알겠다고 말했어요. 헤라는 방문을 열고 나갔습니다. 정원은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었어요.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모든 게 끝났다고 느꼈어요. 무릎에 힘이 풀렸습니다. 정원은 바닥에 주저앉았어요. 한편 대문 밖에서는 영채 옆에 주하늘이 나타났습니다. 하늘이 영채의 어깨를 잡았어요. 괜찮냐고 물었습니다. 영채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오빠, 자기는 괜찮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끝낼 거라고 말했어요. 대문이 천천히 열렸습니다. 경비원이 고개를 내밀었어요. 들어오라고 말했습니다. 영채와 하늘은 대문 안으로 들어섰어요. 건양가 대저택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영채는 대저택을 올려다봤어요. 이곳이 자기가 있어야 할 자리였던 곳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바로 그때 차 한 대가 급정거하며 건양가에 도착했어요. 차에서 내린 사람은 공난숙이었습니다. 난숙은 영채를 봤어요. 얼굴이 굳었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너, 넌 왜 여기 와? 난숙이 소리쳤습니다. 영채는 난숙을 똑바로 쳐다봤어요. 엄마라고 불렀습니다. 자기 자리 찾으러 왔다고 말했어요. 난숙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주먹을 꽉 쥐었어요. 바로 그때 건양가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한혜라가 나타났어요. 헤라는 영채를 봤습니다. 그리고 난숙을 봤어요. 공 회장님도 오셨네요. 헤라가 말했습니다. 마침 잘 됐다고 다 같이 얘기하자고 말했어요. 헤라의 눈빛이 차갑게 빛났습니다. 부회장님, 제가 진짜 주영채예요. 영채가 건양가 거실에 서서 한혜라를 마주했습니다. 헤라는 소파에 앉아 영채를 위아래로 훑어봤어요. 영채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헤라의 표정은 차갑게 식어 있었어요. 공난숙이 거실로 들어섰습니다. 부회장님, 이 애는 정신이 이상한 애라고 소리쳤어요. 자기 딸 흉내를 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난숙은 영채를 노려봤어요.
영채는 난숙을 쳐다봤습니다. 엄마라고 불렀어요. 자기는 영채라고 말했습니다. 영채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난숙은 영채에게 다가가 팔을 잡았습니다. 넌 내 딸이 아니라고 소리쳤어요. 나가라고 외쳤습니다. 주하늘이 난숙을 막아섰어요. 사모님, 영채는 정말 사모님 딸이라고 소리쳤습니다. 왜 이러시냐고 물었어요. 헤라는 두 사람을 말렸습니다. 잠깐 다들 진정하라고 말했어요. 헤라는 영채를 쳐다봤습니다. 내가 진짜 주영채라는 증거가 있냐고 물었어요. 영채는 가방에서 봉투를 꺼냈습니다. 여기 있다고 말했어요. 자기 출생증명서, 어릴 적 사진, 그리고 엄마랑 같이 찍은 사진들이라고 말했습니다. 헤라는 봉투를 받아 내용물을 꺼냈어요. 사진들을 하나하나 봤습니다. 사진 속에는 영채와 난숙이 함께 있었어요. 헤라는 난숙을 쳐다봤습니다. 공 회장님, 이 사진들이 진짜냐고 물었어요. 난숙은 당황했습니다. 말문이 막혔어요. 바로 그때 이 층에서 차정원이 내려왔습니다. 정원은 영채를 봤어요. 영채도 정원을 봤습니다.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어요. 정원은 영채에게 다가갔습니다. 왜 여기 왔냐고 물었어요. 정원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영채는 정원을 똑바로 쳐다봤어요. 내 자리 찾으러 왔다고 말했습니다. 넌 가짜라고 소리쳤어요. 영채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정원은 비웃었어요. 가짜라고 반문했습니다. 자기는 지금 주영채라고 내일 결혼하면 건양가 며느리가 된다고 말했어요. 넌 이미 늦었다고 소리쳤습니다. 헤라는 두 사람을 쳐다봤어요. 잠깐 둘 다 주영채라고 주장하는 거냐고 물었습니다. 헤라는 난숙을 쳐다봤어요. 공 회장님, 설명 좀 해주세요. 헤라가 말했습니다. 딸이 왜 둘이냐고 물었어요. 난숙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손이 부들부들 떨렸어요. 헤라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좋다고 내일 결혼식에서 모든 진실을 밝히겠다고 말했어요. 디엔에이 검사도 하고 과거도 다 조사할 거라고 선언했습니다. 거실이 조용해졌어요. 정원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난숙은 주먹을 꽉 쥐었어요. 영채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늘은 영채의 손을 잡았어요. 헤라의 눈빛이 차갑게 빛났습니다. 내일 결혼식 모두가 보는 앞에서 누가 진짜인지 밝히겠어. 헤라의 선언에 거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정원의 얼굴이 창백해지고 난숙은 주먹을 쥐었어요. 영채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늘은 영채의 손을 잡았어요. 진세훈이 거실로 내려왔습니다. 어머님, 무슨 일이냐고 물었어요. 세훈은 영채를 봤습니다. 저 사람은 누구냐고 물었어요.
혜라는 세훈을 쳐다봤습니다. 세훈아, 저 사람도 자기가 주영채라고 한다고 말했어요. 세훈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세훈은 정원을 쳐다봤습니다. 정원아, 이게 무슨 일이냐고 물었어요. 정원은 세훈에게 다가가 팔을 잡았습니다. 세훈 씨, 저 사람은 가짜라고 소리쳤어요. 자기를 믿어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세훈은 정원의 손을 뿌리쳤어요. 믿으라고 반문했습니다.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다고 말했어요. 정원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무릎에 힘이 풀렸어요. 혜라는 모두를 모아놓고 말했습니다. 내일 결혼식은 예정대로 진행할 거라고 선언했어요. 하지만 결혼선서 전에 한 가지 발표가 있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누가 진짜 주영채인지 누가 거짓말쟁이인지 모두 밝혀질 거라고 말했어요. 혜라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난숙은 혜라에게 다가갔어요. 부회장님, 이건 너무 심한 거 아니냐고 소리쳤습니다. 내일은 결혼식이라고 항의했어요. 혜라는 난숙을 쳐다봤습니다. 공 회장님도 진실을 원하시잖아요. 혜라가 물었습니다. 아니면 뭔가 숨기시는 게 있냐고 물었어요. 혜라의 눈빛이 날카로웠습니다. 정원은 난숙을 쳐다봤어요. 사모님, 어떻게 하냐고 속삭였습니다. 난숙은 정원의 귀에 대고 말했어요. 걱정 말라고 내일까지 방법을 찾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난숙의 목소리도 떨렸어요. 영채는 혜라에게 다가갔습니다. 부회장님, 감사하다고 말했어요. 진실을 밝혀주셔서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영채는 눈물을 닦았어요. 혜라는 영채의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아직 확정된 건 아니라고 말했어요. 내일 모든 걸 확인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거실에 있던 사람들이 하나둘 자리를 떴습니다. 영채와 하늘은 건양가를 나갔어요. 정원과 난숙은 남아서 서로를 쳐다봤습니다. 사모님, 우리 어떡하냐고 정원이 물었어요. 내일 디엔에이 검사하면 다 들통난다고 떨었습니다. 난숙은 정원의 손을 잡았어요. 들통나기 전에 결혼식을 강행하라고 말했습니다. 일단 결혼부터 해버리면 혜라도 함부로 못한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난숙의 눈빛도 불안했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밤이 깊어갔습니다. 혜라는 서재에서 진태석과 통화했어요. 여보, 내일 결혼식에 경찰도 대기시켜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뭔가 큰일이 터질 것 같다고 말했어요. 혜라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눈빛이 차갑게 가라앉았어요. 같은 시각, 정원은 방에서 가방을 쌌습니다. 도망갈까 생각했어요. 하지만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라고, 아직 기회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정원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정원은 거울 앞에 섰어요.
거울 속 자기 모습을 봤습니다. 정원은 생각했어요. 내일이면 모든 게 끝날 거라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싸울 거라고 다짐했어요. 정원의 주먹이 꽉 쥐어졌습니다. 한편 영채는 집에 돌아와 침대에 누워 있었어요. 천장을 쳐다봤습니다. 하늘이 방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영채야, 괜찮냐고 물었습니다. 영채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오빠, 자기는 괜찮다고 말했습니다. 내일이면 모든 게 밝혀질 거라고 말했어요. 하늘은 영채의 손을 잡았습니다. 오빠가 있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말했어요. 영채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고맙다고 속삭였어요. 밤은 깊어갔습니다. 건양가의 불빛이 하나둘 꺼졌어요. 하지만 헤라의 서재 불빛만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헤라는 서류들을 보며 무언가를 확인하고 있었어요. 헤라의 눈빛이 날카롭게 빛났습니다. 내일이면 모든 진실이 밝혀질 것이었습니다.